자, 둘 중에 시청자님께서는 어느 쪽에 더 끌리신가요? 예, 그래도 이쪽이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지금 일산에 살고 계시는데 3기 신도시 청약을 이제 좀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아마 젊은 분들 거의 비슷한 고민이니까 가점은 좀 안 나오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, 아니면 뭐 지금 서울에 보신 그 아파트 그쪽을 구입을 하셔야 되느냐, 아니면 뭐 아까 의정부 재개발 의정부역도 이제 GTX 들어서니까.
네, 맞습니다. 네. 네, 맞습니다. 네.
근데 나름 공부는 많이 하셨어요.
네, 공부를 좀 <laughs> 하고 있어요, 요즘.
<laughs> 나름 공부를 많이 하셨어. 근데 이제 오늘 오셔가지고 또 이제 보니까 좀 가점이나 이걸 올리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애를 빨리 이제 낳으시는 그 방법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, 또 어머니도 또 모시고 하면 가점이 높아지지 않을까.
하고 있어요. 네.
가점 높이는 이제 전략에 대해서 <laughs> 그 얘기도 좀 해주세요. 여기.
어떤 거?
예? 아까 하셨던 거.
아, 실물.
예.
아, 이게 카메라 제가 더 유튜브를 애청자인데요.
<laughs> 예.
실제로 보니까 얼굴이 굉장히, 네, 잘 안 나오더라고요.
예. 카메라에 굉장히 이제 못 나오는 거죠, 제가. 예. 일단 오늘 하여튼 가셔서 아까 그 말씀하셨던 전략을 최대한 하여튼 노력해보고 질문이 필요하시면 또 이렇게 연락 주시고요.
네. 네. 네.
예.
네, 연락드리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